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영어로는 JusticeDelayedIsJusticeDenied 이겁니다. 이 법학과 인권운동에서 자주 등장하는 문장인데요. JusticeDelayedIsJusticeDenied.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정의는 제때에 실현돼야 한다. 이런 얘기죠. 아, 이 말은 정의가 너무 늦게 실현된다면 그것은 사실상 정의가 부정된 것이다. 이런 아, 말입니다. 이 문장은 수백 년 전에 영국 법조인 윌리엄 블랙스톤과 글래드스톤을 거쳐서 천구백육십삼 년 마틴 루터킹 주니어의 입을 통해서 전 세계의 시민들의 가슴에 다시 새겨졌습니다. 마틴 루터킹 주니어는요, 버밍햄 감옥에서 종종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기다리라는 말은 영원히 기다리라는 의미가 된다. 예. 흑인 인권 보장과 인종차별 철폐를 위한 법이 수십 년 동안 미뤄지는 동안 흑인들은 여전히 투표권과 공공시설에서 배제당하고 있었습니다. 투표 못하게 했고요. 공공시설 출입을 제한당했습니다. 정의가 늦게 도착한 역사적 사례가 어디 미국의 흑인 인권보장운동뿐이었습니까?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만델라는 이십칠 년을 감옥에서 보낸 끝에야 네, 흑인 대다수에게 정치, 사회, 경제적 권리가 돌아왔습니다. 넬슨만델라가 십자가를 진 거지요. 이 차 세계대전 중에 강제 수용소에 끌려갔던 일본계 미국인은 사십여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이 돼서야 사과와 배상을 받았습니다. 한국전쟁 때 비극인 노근리 사건, 그리고 형제복지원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도 수십 년 지나서 가능해졌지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십이 십이 군사반란의 총탄에 쓰러졌던 참군인 김오랑 중령 이야기입니다. 김오랑 중령이 누구지? 영화 서울의 봄에서 정해인 씨가 맡았던 그 역할. 이제 단번에 아실 겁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 십이 십이 그 이튿날 영 시 이십 분 특전사령관 비서실장이었던 김오랑 소령은 정병주 사령관의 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반란군 삼 공수여단 병력이 사령부에 난입해서 정병주 사령관을 불법 체포하려고 들어왔습니다. 김오랑 소령은 몸을 던져서 상관을 지키려고 했어요. 하지만 반란군의 총탄 여섯 발이 김오랑 소령의 몸을 꿰뚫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숨졌지요. 그 순간 제복 입은 시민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준 시간이었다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자, 이것이 진실인데 신군부는 이 역사적 사실을 비틀었습니다. 김오랑 소령이 먼저 총을 쏘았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김오랑 소령은 정당 방어로 인해서 그가 먼저 도발했다. 뭐 이런 얘기가 될 겁니다. 전두환 신군부의 논리는 이랬습니다. 사건은 왜곡됐고 공식 기록에는 순직, 즉 직무나 훈련 중에 사망으로 남았습니다. 아니, 순직일 수가 없지요. 전두환 일당의 주장에 따르면은 반역, 반란 이런 걸로 사살된 걸로 표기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또 순직이라고 표시했어요. 자, 어쨌든 전두환 일당은 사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진실이 봉인되도록 꾹꾹 묶어두었습니다. 그 사이에 유족의 삶은 파괴됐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죽음에 충격받아서 이 년 뒤 치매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형제들도 슬픔에 무너졌습니다. 특히 큰형은 술로 고통을 달래다가 간 질환으로 세상을 등졌습니다. 김오랑 소령의 부인 백영옥 여사는 남편의 죽음 뒤 시신경마비로 실명했고 민주화 이후에 전두환 노태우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하던 중에 의문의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 부인의 사망 원인은 수사 결과 실족사였지만 가족들은 믿지 않습니다. 지금도 타살 의혹을 지우지 않고 있어요. 조카는 말했습니다. 삼촌이 세상을 떠난 순간 우리 가족의 삶도 함께 무너졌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서 조금씩 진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천십사 년 순직 삼십오 년 만에 김오랑 소령에게 중령, 중령으로 훈장이 추서됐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정한 명예회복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군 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가 반란군이 먼저 총격을 가했음을 밝혀내고 사망 원인을 전사로 바로 잡았습니다. 그렇죠. 전사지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사건 발생 사십육 년 만에 서울중앙지방법원은 국가가 유족에게 약 삼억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법원은 김오랑 중령은 반란군의 불법적 장악에 저항하다가 전사했으며 진실 왜곡까지 있었던 중대한 사건이다, 이렇게 명시했습니다. 사십육 년, 사십육 년. 그때 태어난 사람이 마흔여섯 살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정의가 찾아오기에는 너무나 긴 시간이었습니다.
김오랑 중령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목숨을 걸고 불의에 저항한 김오랑 중령. 오늘날 해병대 채수근 해병 사건을 원칙대로 조사한 박정훈 수사단장이나 불법적 계엄 명령을 거부한 조성현 수도방위사령부 제일 경비단장 같은 제복 입은 시민들의 선배입니다. 그의 희생은 한순간의 용기가 아니라 세대를 이어서 민주주의를 지켜온 토대인 것입니다. 김오랑 기념사업회와 유족이 바라는 것처럼 육군 사관학교와 특전사에 김오랑 중령의 동상을 세워서 후배들이 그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아야 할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지요. 마틴 루터킹의 말처럼 기다리라 라는 말은 때로는 영원히 기다리라 라는 말이 됩니다. 정의가 제때 서지 못하면 피해자는 이미 권리를 누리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고 남겨진 가족은 평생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김오랑 중령의 명예회복 늦게나마 이루어졌는데요. 그러나 그 정의가 도착하기까지 너무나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다음 정의는 제발 이렇게 늦게 오지 않기를. 정의는 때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근데 말이죠. 김오랑 중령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윤석열의 비상계엄, 아, 이것이 조기에 분쇄될 수 있었던 점은 영화 서울의 봄의 역할이 매우 컸다. 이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영화 서울의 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거의 내란 일 년 전에 개봉이 됐지요. 십이월 이십사일 한 달 만에 천만 관객을 돌파했고요. 최종적으로는 천이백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자, 그런데 서울의 봄 내란 터지고 나서 아이피티비 시청 건수가 천백오십 건으로 뛰었습니다. 이후에도 수치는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과거에 대한 이야기였지만 현실에 대한 경고로 다가오면서 십이삼 사태 이후 국민적 분노와 행동을 일으키는 상징적인 매개체면서 온 국민의 탄핵 동력으로 작동한 도화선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비상계엄이 터졌다? 십이 십이를 경험하지 못한, 저도 나이 오십이지만은 십이 십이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냥 교과서에서 배웠을 뿐이죠. 그런데 우리가 서울의 봄을 통해 이미 학습했단 말이죠. 이건 무조건 막아야 한다. 나라가 망하는 길이다. 민주주의가 폭파되는 길이다. 라는 것을 각성하게 만들었던 거 아닙니까? 이 영화가. 그리고 맞이했던 십이삼 비상계엄. 우리는 빛의 혁명을 이어갈 수 있는 지적 동력을 이 영화에서 얻었던 것입니다. 자, 김오랑 중령, 서울의 봄 너무나 고맙습니다. 당신들의 의거와 또 역사를 이해할 수 있는 안목 제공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때 어어어 하다가 김건희 통일 대통령을 <laughs> 접하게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김건희 통일 대통령 시대가 열리면은 뭐 다 죽는 거죠. 뭐 우리는 그 세상을 못 보고 사라졌을 겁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대한 나라입니까? 위대한 국민이 있는 나라가 위대한 나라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런 윤석열이를 삼 년 만에 끌어냈습니다. 박근혜는 그래도 사 년까지 갔는데 이렇게 윤석열이를 삼 년 만에 끌어냈습니다. 여러분, 정말 위대합니다. 위대하신 국민이에요. 아울러 김오랑 중령 같은 그런 정의로운 군인이 있었고요. 실제로 서강대교 건너지 않고 마포에서 대기하고 있던 우리 군인들도 있었잖아요. 다시는 이 땅에 내란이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제도적 정비도 필요하고요. 그때 내란에 소극적으로 가담했고 아예 반기를 들었던 그런 군인들 철저하게 제대로 평가해서 내란을 획책한 놈들은 삼 대가 고통스럽다라는 교훈을 분명히 심어줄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